준다 해서 기대했는데 그냥 이거 있어. 재난지원금 받으면 뭐?
그러니까.
아, 진짜 살아남고 싶다. 오늘 오랜만에 집에서 대패 삼겹살이랑 상추랑 해서 먹어볼게요. 근데 오늘 왜 이렇게 더 맛없지?
너무 빡빡, 빡빡, 빳빳하기만 해요.
대패는 확실히 굽자마자 바로 먹어야 맛있는 것 같아. 박스 휴지 씹는 느낌인데? 휴지? 종이?
역시 <clears throat> 이거 돼지 기름에다가 김치 구워 먹는 거 진짜 맛있는 거 아시죠? 이거 한 입 먹으니까 엄청 맛있어졌어. 밥 반 공기만 덜었는데 저 남은 거 다 먹어야 될 것 같은데? 너무 맛있어서. 음, 진짜 맛있어. 접종 다녀왔고요. 저는 화이자 맞았어요. 화이자. 소아과 갔다 왔는데 보통 소아과는 그거 뽀로로 붙여준다고 해서 기대했는데 그냥 이거 동전밴드 그냥 살색깔 붙여줬어요.
지금 백신 맞은 지 두 시간 정도 지났는데 그냥 아무렇지 않아요, 아직은.
남편은 체했는데 옆에서 라면 먹고 있.
아까 라면을 많이 먹어서 안 먹으려고 했는데.
네, 먹어야겠다. 그런 거 아니야? 좀 이따가 혹시나 밤새 아파서 바, 밥을 못 먹고 다음날 배가 고플 수가 있으니까 백신 맞은 날은 잘 먹어야 된다 그래서 먹는 거다.
될 것 같아요.
뭔가 좀 부실해 보이긴 하는데 음, 진짜 맛있다. 간이 딱 맞아요. 두부가 진짜 맛있어요. 더 건져 먹어야겠다. 간만에 진짜 집밥 제대로 해먹는 것 같아. 오늘 동생 불러서 먹여야겠다. 오늘은 어제 먹다 남은 죽 먹을게요. 이거 이제 보이면 다 쓸어와야겠다.
첫 번째 선생님.
어제 저녁에 원래 여덟 시 반까지만 밥을 먹을 수 있었단 말이에요. 근데 제가 드라이브 갔다 오고 너무 배고파가지고 그냥 컵누들 매콤 찜닭만 먹고 잤잖아요. 그래서 오늘 안 빠지거나 쪘거나 그럴 줄 알고 공복 유산소를 타려고 했어요. 근데 살이 한 육백 그램가량이 빠져있는 거예요. 그래서 타기 싫어요, 솔직히.
음.
이건 맛없다. 어때, 맛있어? 그치? 좀 뭔가 된장 냄새가 엄청 많이 나는 것 같은데. 응, 좀 뭔가 무 냄새 좀 이상해. 응, 평소랑 맛 확실히 달라. <clears throat> 절대 튀김 먹어서 이거 먹는 거 아니다. 음, 음. 안 먹는, 안 먹을 것처럼 말했잖아.
안 먹어.
안 먹어? 맛, 맛 없어?
너도 다 먹어. 맛있어, 맛있는데, 응?
응. 오늘 이거 먹으려고요. 오늘은 제가 너무 기분이 안 좋아서 그냥 하루 폭식할 거예요. 좀 이따 친구네 가서
울었어요, 여기 봐요. 울었어요, 이 사람.
<laughs> 이거 문 거 아니고. 산낙지! 나는 이렇게 썰려있는 것만 봤지 이건 좀 징그러운데? 그래, 반절만 먼저 넣고 숨 죽으면 더 넣으면 되잖아.
단종 잘했어.
엄마! 야! <laughs> 붙어있어. 엄마! <laughs> 움직여! 너무 심하게 움직이잖아.
징그러운 건 어떻게 해야 된다?
빨리 먹어서 없애야지. 와, 야, 진짜 겁나 크다.
너 내 거 영상 봤다며. 영상에 내가 뭐 화장하고 있는 거 본 적 있냐? 머리카락 이러고 있고.
그러니까 내가 왜, 왜 저러고 있지?
<laughs>
<laughs> 얼굴 왜 이렇게 시뻘개갖고.
그렇게 한 번씩 꾸미기 시작하면 끊임없이 꾸며야 돼.
정도가 있잖아, 어느 정도.
넌 뭔데? 네 다이어트 유튜브라 하지 않았니?
음, 먹방 유튜브.
그냥 먹고 있는데 다이어트 얘기하지 말자.
어. 뭐래? 뭐라는 거야?
너 학비 냈어 안 냈어?
나 학비 냈지.
그 돈 주고 산 거야 그러면. 학비 냈잖아. 학비 안 냈어?
맛있겠다.
야, 진짜 맛있다 여기. 왜 이렇게 많, 이게 통통하냐?
괜찮지?
응.
근데 양도 많아.
응.
아니 어디서 사는 거야 근데? 저기 저 맨 바닥인데 그냥?
음. <clears throat> 뭔가 맛이 없어. 뭔가 별로야. 어, 간지러.
감사합니다.
매운맛 시켰으면 진짜 매웠을 것 같아. 탕수육이 진짜 맛있다.
올라가야 되는 것 같은데?
걸어서?
아닌가?
근데 고카트 여기서 탈 바에 나도 루지 탄다.
뭐 나쁘지 않죠. 자,
샌들 같은데 진짜?
뭐 시속 백 킬로미터 같은데?
와.
겁먹었어. 어떠셨습니까?
아, 진짜 살아남네.
음, 맛있겠다. 뭐야, 열 시.
열 시.
아. 진짜 완전 옛날 빙수네.